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허현강티비의 허현강입니다. 저는 삼팔 임진강 문화권에 대한 첫 방송을 시작합니다. 네, 저는 미래 인류에게 디지털 문명을 설파하다 라는 제목을 강의하려 합니다. 우리 임진강 문화권은 세계 문화의 중심이고 기호학파의 산실이고 임진강 문화권 시작의 부활을 알리기 위해서 이 방송을 시작합니다. 아, 저는 그 제 생애에 걸쳐서 그 남들 모르게 조용하게 학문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 미래 디지털 시대에 그 어떠한 문명이 전해져야 되는가 하는 연구를 상고 성인으로부터 물려받아서 그 학문을 지속적으로 연구해 왔습니다. 그러다가 조용히 지내다가 이제 그 디지털 시대가 새롭게 개막이 되기 때문에 이 사실을 널리 선포하기 위해서 이 방송을 시작하는 겁니다. 네. 오늘은 제일 회 첫 방송으로서 임진강 문화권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주 내용은 디지털 문명과 임진강 문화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대한민국은 에, 여기가 이 반도지만 세계의 문명의 중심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빨간 점은 임진강 문화권의 핵심 지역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건 무슨 의미가 있냐면 여기 이 달팽이가 이 달팽이가 있는데 이 달팽이를 보면 이 가운데 점이 있습니다. 시작점. 그리고 이것이 우회전, 우회전하면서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다섯 바퀴를 돌게 됩니다. 그리고 안, 바깥에서만 다섯 바퀴가 도는 게 아니라 안에서도 또 다섯 바퀴가 돕니다. 그렇게 되면 안에서 다섯 바퀴, 바깥에서 다섯 바퀴, 이렇게 하게 되면 열 개가 되고 요 점까지 치면 열한 가지가 됩니다. 이 열한 개는 십일 도수를 말하는 것이고 앞으로 디지털 문명은 십일 도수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소개를 드리는 것입니다.
또 여기 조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개도 겉에서 다섯 바퀴, 안에서 다섯 바퀴, 그 다음에 상하에 이어지는 이 점자리, 이거 합해서 이것도 열한 개가 됩니다. 그래서 옛날 상고성인께서는 정사, 조개정자, 소라사자, 정사의 원리에 의해서 새로운 문명이 탄생된다는 그런 학설을 내놓으셨기 때문에 이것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 삼팔 문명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이 뒤에서 나올 겁니다. 삼팔 문명이 미래의 새로운 문명을 창조하는 땅이 됩니다. 그리고 임진강 문명이 세계 문명의 중심으로 떠오를 것입니다. 이 가운데 그림은 홍길동전에서 나오는 그 내용인데, 이 구름을 타고 다니는 이러한 것이 앞으로 현실이 될 날이 다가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러한 유에프오가 앞으로 이런 시대가 저희한테 다가와서 새로운 그 우주 시대를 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지구촌은 이러한 초고속열차가 무한궤도를 달려서 지구를 일일 생활권으로 바꾸게 됩니다. 이러한 과학 문명이 한반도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이러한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세계의 중심 한국, 그리고 임진강 문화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이 태극은 이 지구촌을 말하는 겁니다. 이 지구가 형상을 했고, 지구는 모든 것이 상대적으로 양이 있으면 음이 있고, 음이 있으면 양이 있고 한 그러한 그 지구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데, 이 가운데에 한반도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의 중심에는 임진강 문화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치로 그 세계의 중심은 한국이고 또 한반도의 중심은 임진강 문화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며 한국 성인이 정하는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영, 검, 정, 심이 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사람은 누구라도 영혼이 맑아야 되며 생활은 검소해야 되고 말과 행동에는 고듬이 있어야 되고 마음에는 덕성과 예의를 품고 살아야 된다는 한국 정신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오른쪽을 보면 유불선전 되어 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우리 역사를 보면 조선조 오백 년은 유교 정치를 했고, 고려조 오백 년에는 불교 정치를 했고, 신라, 백제, 고구려, 가야 이렇게 사국은 전도 정치를 했는데, 가야, 백제, 고구려는 오백 년을 전후해서 전부 다 소멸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백 년을 신라가 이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 에, 이 사국의 시대가 에, 이 천 년 동안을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전의 시대가 있습니다. 전은 무슨 뜻이냐면 단군 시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단군 시대에 우리 문명은 찬란했습니다. 앞으로 이것을 차근차근 설명해 나갈 것입니다. 이 단군 시대 때 황하 문명도 저희가 우리 한민족이 했고, 또 우리의 문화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서 예, 알려지게 됐거든요. 지금 세계적으로 예, 그 피라미드가 그 세계의 불가사의라고 하는데, 그거는 불가사의가 아닙니다. 수학이고 과학입니다. 그 피라미드의 비밀을 풀 수 있는 것은 우리 한민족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이런 것들도 계속적으로 이제 밝혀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거에 이 감춰졌던 역사가 다시 밝혀져서 대한민국이 세계 문명의 중심을 서게 되는 그런 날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Human Creatorism, 그 가장 인간에 대한 창조정신, 이런 캐치프레이즈로 우리는 이 학문을 연구해 왔고, Cosmic Science Teaching Institute, 우주에서 가장 인간에 대한 창조정신을 갖고 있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민족은 앞으로 세계의 문명을 이끌어갈 이러한 학문을 발표해 나갈 것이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갖고 여기 참여해 주시고 같이 조언해 주시고 같이 연구해 나가면 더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세계 디지털 문명을 이끌 삼팔 문명의 중심 한국, 이, 이 대업을 이루는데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기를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다음은 계명성이라는 시의 한 구를 읊고 가겠습니다. 서류에 비친 달은 백청에 머무르고 해를 치는 계명성은 새벽을 부르나니 아해야 나귀등에 안장 얹어 할 길을 바빠. 이건 무슨 뜻이냐면 서류에 비친 달, 달이라고 하는 것은 사라져가는 문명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아날로그 시대를 이끌어왔던 서구 문명은 이제 그, 그 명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지털 문명 시대에는 우리 한민족이 세계를 선도하는 그런 시대가 될 것입니다. 이 달이 백청에 머물러서 잠시 후에 해가 뜨면 이러한 서양 문명은 사라지게 되고 우리 동양의 새로운 문명이 시작이 트게 될 것입니다. 이 계명성이라는 것은 그 닭이 새벽녘에 회를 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이 계명성이 새벽을 부르느니 이제 새로운 시대가 왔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해야 나귀 등에 안장얹어 하실바빠, 이것은 앞으로 서둘러서 우리 한민족이 세계를 선도해 나가자고 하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임진강 문화권의 한 가지 기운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경기도 장단에 우리 임진강 강가에 이런 큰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이 은행나무는 세계에서 제일 굵은 은행나무입니다. 이 수령을 대충 이천 년 정도로 추정합니다. 어, 제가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세계적으로 은행나무가 이렇게 큰 것이 없습니다. 제가 검색해 본 결과, 예, 세계가, 우리 한국에만 세 개가 있습니다. 근데 세계적으로 이렇게 큰 건 없고 한국에 세 개가 있는데 이 한국에서도 이게 제일 굵습니다. 이 은행나무 수령은 약 이천 년 정도로 추정을 하는데 제가 백칠십사입니다, 키가. 그런데 저, 저 같은 사람이 열일곱 명 반이 두 팔을 벌려야 이 나무 한 그루를 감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 한 그루가 덮고 있는 땅이 삼천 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찍은 시기는 에, 그 왜정시대 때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여기 일장기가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소학교라고 나오죠? 이게 인근 학교에서 이 은행나무의 소풍으로 온, 온 것입니다. 여기 일본인 교사가 있고 한국 학생들이 이렇게 그 소풍을 나온 것인데요.
예, 이것이 그 우리 고향 그 앨범, 학교, 국민학교 앨범에 나와 있는 사진을 제가 그 캡처해서 그 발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행나무가 있다는 것은 이것은 그 그냥 간단한 얘기가 아닙니다. 은행나무가 이렇게 자라기 위해서는 하늘과 땅에 그 보살핌이 없이는 이렇게 자랄 수가 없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여기가 삼팔 약간 이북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데 삼팔 이북에는 태풍이 없습니다. 만약에 태풍이 있는 땅이었다면 은행나무가 이렇게 자랄 수가 없죠. 또 한 가지는 이 은행나무가 이, 나, 이 가지 하나가 예, 이것도 한 여섯, 일곱 아름 됩니다. 야, 딱 가지 하나만 해도. 그런데 이 무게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런 고목들이 자라지 못하는 이유는 이 고목이 가쟁이가 찢어져서 죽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 이 가쟁이가 찢어질 정도가 되면 하늘에서 벼락을 쳐서 가지를 쳐줍니다. 이쪽도 쳐주고 이쪽도 쳐주고. 그래서 이 한 그루가 이천여 년간을 살아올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건 하늘이 보호해준 나무이고 또 이 동네에서 허준 선생이 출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임진강 문화권에 이러한 기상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또 그 허준 선생이 그 은행나무에서 출생하셨는데 이 어른께서 이 동의보감을 쓰셨는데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책을 출판을 했습니다. 의성 허준의 동의보감, 파주 디엠제트에서 허준 사상의 뿌리를 찾다라는 이런 책을 출판을 했는데요. 이 책을 출판한 이유는 동의보, 동의보감의 이타정신과 개인사상, 모두 해자 어지린자, 그 모두가 어질게 사는 그런 마음, 허준 선생은 평생을 두고 어떤 이익을 바라고서 이 동의보감을 쓰신 게 아니고 그 아픈 자들의 고통을 해소해 주기 위한 노력의 방침으로 학문을 연구해 오셨습니다. 이러한 허준 선생과 같은 마음으로 세, 앞으로 세상을 이끌어가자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런 그 내용을 썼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허준 선생의 역사가 잘못 전해져서 드라마도 잘못되고 여러 가지 잘못된 점이 있어서 그 잘못된 역사를 바로자, 예, 바로잡자고 하는 측면에서 이 책을 쓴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을 쓴 최대 원인은 이 전 세계 인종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이렇게 환하게 웃고 환호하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자. 디지털 시대의 광명의 시대를 열자 하는 뜻에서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 예, 이것으로 첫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허현강 티비가 세계의 새로운 역사를 여는 그 줄기찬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면서 이 첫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